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떤 이야기 할 거냐면은 <laughs> 사랑 이야기 할 겁니다. 오늘 <laughs> 도연보살.
<laughs>
도연보살 집에 그런 손님 많이 와, 많이 와. 도연보살 집에.
왜 유독 도연보살님 집에 사랑에 관한 그런 손님이 많이 올까요?
뭐 도연보살 모신 신령님께서 사랑점을 잘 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 신령님이 손님을 밀어 이을 적에는 도연보살이 청춘 이 장군 있잖아.
네.
멋쟁이 할아버지가 계시잖아.
음,
이제 그런 이제 장군님 계시기 때문에 또 그런 손님이 그런 조상을 싣고 또 그런 청춘을 싣고 많이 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런 손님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음,
어느 아줌마가 이제 점사를 딱 보러 왔어. 얼굴이 이제 딱 들어왔는데 얼굴 때 봤을 거 아니야.
네.
처음에 저는 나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우리 집에 온 손님인지 몰랐어요. 나는.
왜요?
자기 하는 말이 팔 년 전인가 우리 집 왔었대. 내보고 하는 말이 아우 하나도 안 변했네요. 그래 이야기를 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내가 뭐 팔 년 전에 왔으면 한참 어릴 때잖아 지금보다는. 그러니까 내가 뭐 안 변하긴 뭐 안 변했겠습니까?
네,
근데 난 그 보살 기억이 안 나.
네.
한 몇 번 왔으면 기억이 났겠지 내가. <laughs> 몇 번 안 왔겠지. 근데 그 보살 얼굴 딱 봤는데 얼굴이 완전 썩었어.
어,
그러니까 썩었다는 거는 뭐냐면 우리 이제 무속인들 표현을 하면 완전 칠성을 싹 까봤어.
에,
어? 완전히 뒤집어 썼더란 말이야. 딱 보면 답이 나오잖아.
네,
그래서 그 보살님 이제, 이제 자기 신랑 까고 자기가 탁 넣더라고. 그래서 내가 했어. 뜩 쳐다보니까는 이 사주가 이게 둘이 이 궁합이 완전 지그재그라.
음,
그 보살님하고 그 아저씨하고 사주 이 궁합이.
네,
근데 보살님 이거 어떻게 사노? 내가 어떻게 살았노? 그래, 내가 그랬지.
네,
그러니까 그 보살님이 이러는 거야. 팔 년 전에 우리 집 왔다 했잖아.
네,
그때도 똑같은 말을 했대 내가.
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보살님, 보살님 사주는 외로운 사주다. 아저씨가 있어도 외롭고 보살님은 없어도 외롭다.
음,
내가 그랬지. 맞습니다 이러더라고. 근데 너무너무 울고 싶더라고. 보살님 왜 이렇게 울고 싶노? 그러니까 내가 솔직히 울고 싶습니다 이러더라고.
음,
보살님 사주란 게 있잖아. 자기가 이제 우리 무속인들 보면은 결혼을 한 번 했는데 두 번 했는데 거의 보면 알거든.
네, 네,
그게 참 아이러니하게도 운명이란 게 <laughs> 이 사주란 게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
음,
그래서 내가 그 보살 뭐 그랬지. 그러니까 팔 년 전에도 그 아저씨하고 산 거잖아.
네,
본 신랑이 아니야 그 아저씨가. 두 번째 만나서 산 남자이 오랜 세월 살았지 그 남자하고.
아,
근데 이제 굉장히 내가 슬프더라 했잖아.
네,
그러니까 그 보살님 탁 이러더라고. 보살 내보고 하는 말이 나이, 나이가 좀 있었어요.
음,
팔 년 전에 왔을 때도 보살이 나, 내가 이제 똑같은 이야기를 하더라 이거라.
음,
그래서 내가 이랬대. 헤어지라 그랬대 내가.
음.
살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
근데 웬만하면 헤어지라 소리 잘 안 하시잖아요.
그때 왜냐면 뭐 자기하고 그 아저씨 사이에 뭐 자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때도 내가 그랬다 했잖아.
아,
내가 그때도 이 둘이 궁합이 지그재그라고.
음,
보살님들 사주를 보러 오면요 어떤 게 있냐면요, 궁합이 맞습니까 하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음,
도연보살 점사를 보다 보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본인한테 말 그대로 외로운 살이 들었는지, 본인한테 진짜 과보살이 들었다든지, 본인 사주에 나쁜 살이 들었다든지, 왜 여러 번 결혼하는 것도 있잖아요.
네.
본인 사주가 안 좋으면은 어떤 배우자와 궁합을 잘 맞춰도 분명히 자기 사주에 그 까불 한다고.
음,
그렇기 때문에 도연보살은 공부한 게 뭐냐면 처음에 그걸 호산쌤한테 배웠거든. 그 이야기를 하시더란 말이야.
음,
근데 도연보살이 손님을 보다 보니까 정말 맞는 거야.
음,
궁합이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만약에 외로운 고독살이 들어있다면 내가 아무리 내 신랑하고 궁합을 맞춰 결혼해도 나는 신랑이 있다 뿐이지 외로운 건 똑같아.
음.
그냥 그래서 이제 기도를 우리가 시키는 이유가 이제 그 살을 갖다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기도를 시키는 거거든. 왜냐면 내가 외로운 사람들 이유가 다 있거든. 상대방을 원망할 게 아니야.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의 대부분의 특징이 자기 자신을 안 돌아보잖아요.
그러니까 외로운 거잖아. 이해심이 없다든지 자기 주장이 강하다든지, 또 바보면은 안 외롭지. 따박따박 따지니까 외로운 거잖아.
음,
그게 뭐, 그, 뭐, <laughs> 왜요?
너무 공감 가는 사례네요.
<laughs> 그래서 그 보살님 딱 하는 말이, 그때도 내가 그때 딱 내가 헤어지라고 그랬대. 보살님 헤어지세요. 내가 그랬대. 나중에 남음이 없다 이야기를 하더래. 근데 지금까지 산 거야. 근데 그 보살님이 얼굴 완전 썩었다 했잖아.
네,
그러니까 보살님 목신 탔다 내렸어.
음,
그 집에 사는 지가 몇 년 됐습니까? 그러니까 한 삼 년? 사 년? 이사한 지가. 그렇게 됐대.
네, 음,
그전에는 다른 집에 살았던 거야, 그 보살님이. 근데 목신이 굉장히 많이 탔더란 말이야. 근데 이제 그 보살님 내가 굉장히 슬프더라 했잖아.
네,
지금 신랑이지 배우자지. 근데 혼인신고를 하고 사는 건 아니었어요. 넣었는데 잘 봐달래. 이 남자 여자가 있는지를.
음,
그 참 애매합니다. 왜냐면은 와가지고 자기 느낌이란 게 있잖아.
네,
근데 무당한테 확인하러 왔을 적에 또 자기 느낌이 틀릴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그죠? 그 참 여자 있지요 남자 있지요. 그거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왜?
음,
우리가 말 한마디 잘못하면 잘못하면 진 그게 문제야.
대판 싸움 하죠. <laughs>
잘못하면 칼부리 난다고 깨진단 말이야.
음,
그런 걸 왜 물어보러 오겠어? 상대방이 내가 안 좋으면 안 물어보러 온다. 그런 거를.
음,
나는 그 사람이 좋은데 속이 상하니까 물어보러 오는 거거든.
음,
왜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는데 자기 느낌에 뭔가 있는 것 같았어. 그 남자가 여자가 있는지 봐달래. 그래 내가 그랬지. 보살님 그럼 물어보지 마라 그랬지 내가.
음,
그러니까 하는 말이 하, 너무너무 억울하대 자기가.
음, 네,
내가 옛날 살지 마라 했잖아. 그때 그러니까 도연보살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정이 있다 보니까 그 말을 안 듣고 지금까지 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더러운 꼴 본다 이거라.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보살 남자가 사회생활을 못하게 하는 그런 부적이 있냐 물어보는 거야.
에? 왜요?
왜냐면 내가 내보고 그랬잖아. 이 여자 있는지 물어봤잖아.
네, 네, 네,
내가 그런 거 물어보지 마라 했잖아. 뭐 자기 알면서 왜 물어봐. 그지?
네,
그것도 자기 느낌이란 게 있잖아.
네,
내가 옛날에 살지 마라 했는데 자기가 그랬잖아. 정 때문에 지금까지 살았다고.
음,
그럼 그 보살님하고 그 아저씨는 끝까지 살아도 서로 좋은 게 없다는 거거든.
네,
인연이 아니라 궁합이 지구자그라 했잖아.
네,
또 그 보살님이 외로운 살이 들었고 그 아저씨의 원인이 아닌 거야. 자기가 자기한테 문제가 있는 건데 그 보살님 그걸 인지를 못하는 거지.
그렇죠.
근데 나 내가 목신 탔다 했잖아.
네,
그래서 내 목신 때문에 이 집에 이사하고 더 싸움이 자주 나지 않냐 물어봤지. 그러니까 맞대, 자기 하는 말이.
음,
이 집에 이제 이사 오고 나서부터 그렇게 매 첫날마다 싸운대. 내가 보살님 헤어져라 했지. 그러니까 옛날에도 헤어지라 했는데 또 똑같은 소리를 하거든. 내가 자기한테.
네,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말이 억울하대. 사는 게 억울하다 이거지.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남자가 돈이 많은데 내보고 하는 말이 자기는 위자료를 좀 받든지 아니면은 이 남자한테 어떨 때는 자기가 수면제를 타고 싶대.
어,
죽여버리고 싶대. 왜? 그게 뭐냐면은 자기가 이 남자한테 희생했던 거, 내가 지한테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어, 그렇게 자기가 고생을 하면서 살았는데 근데 이 남자가 자기를 배신한다는 그 생각에 그 어떨 때는 뭐까지 미우냐면 집에 딱 들어오잖아.
네, 음,
남자 화초를 그래 좋아한다 카네.
네, 네, 네.
그 화초까지도 너무너무 밉대. 쭉 던져보고 싶대.
<laughs> 질투하시는 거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야, 뭐냐면은 자기는 그 남자를 좋아하는데 그 남자가 자기만 딱 요래 꽃처럼 바라봐주면 좋은데 그러니까 자기를 안 바라보니까 사랑받고 싶은 거야 사실은.
음, 음, 음,
근데 자기 원하는 대로 사랑을 안 준다고 느끼니까 이제 그런 마음이 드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지. 보살님 헤어지세요. 내가 똑같은 말을 했잖아.
네,
분명히 보살님 이 남자가 못 산다. 헤어져야 되고 헤어지는 게 맞다 그랬지. 보살 남은 게 뭐가 있나 그랬지. 자, 팔 년 전에 도연보살 집에 와가지고 내가 헤어지라 했는데 팔 년 세월 동안 자, 이 남자하고 살면서 청춘은 다 갖고 형편은 더 어려워진 거야.
음,
어려워졌고 그렇다고 해서 사랑이 남아있는 것도 아니고 보살 뭐가 남아있노? 보살 자식이 없는 것도 아니지 않나. 그때 아마 그랬겠지. 할배가 자식만 보고 열심히 아마 보고 살았겠지. 근데 이제 자기 말도 정 때문에 <laughs> 여기까지 살은 거잖아. 자기는 그랬잖아. 내보고 위자료를 받든지 아니면 그 남자 죽여버리고 싶다고.
네,
자기가 수면제 타는 상상을 하루에 열두 번을 한대. 어떻게 해서 이 남자를 죽일지. 그 내보고 그랬잖아. 그 남자가 뭐 어떤 꼬라지가 보기 싫냐면은 밖에 나가서 이제 여자가 좀 많이 오는 그런 직업을 갖고 있어.
네.
그 아저씨가.
뭐, 뭐, 장사예요?
장사는 아니고 <laughs>
어,
버스 운전사.
아, 관광버스 같은 거요.
그렇지.
어, 네네.
그 활약 아이가. 그러니까 그 사람은 직업으로 하는 거잖아.
네네.
직업으로 하는데 이제 그 보살님은 자기가 이제 자기 자꾸 나이가 들어가니까 이제 자기에 대한 자신감이 없나 봐.
음, 네.
그런데다가 내가 목신 탔다 했잖아. 목신이 타면 사람의 상상력이 굉장히 풍부해지거든. 그러니까 하나에 딱 꼽히면 그걸 생각을 안 해야 되는데 하나에 딱 꼽히잖아. 계속 그거에다 파고드는 거야.
음.
상상으로 만들어내고 또 상상으로 만들어내고 또 상상으로 만들어내고 그 아저씨가 빵구만 껴도 혹시나
<laughs>
다 그런 데서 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의처증, 의부증 다 그런 데서 오는 거예요.
음,
왜? 어쨌든 아닌 줄 알지만은 자꾸 자기는 그 생각을 떨쳐버릴 수 없는 거거든. 우리가 꼽힌다 그러잖아.
네.
그것도 일종 병이잖아 그게.
네네.
근데 이제 그 보살님이 자꾸 이제 그 상태가 된 거예요 지금.
음,
근데 내가 헤어지자 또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억울해서 안 된다 이거지. 이 남자 나한테 돈을 좀 주겠니? 위자료를. 그래 했지. 보살님. 자기는 그 남자 돈이 숨겨놓은 돈이 많대.
네.
자기가 그 남자 그래 이야기를 했대. 그렇게 오래 살았으면서. 그랬다. 보살님. 아니 너무 입이 좀 가만히 있어야 되겠네. 내가 했지. 보살님 이 남자 돈 없다. 나 했지. 꿈 깨라 그랬지. 보살님 만약에 이 아저씨가 돈이 있을 것 같아. 보살님하고 뭐 한다고 살끼고. 보살님 천나 만나 바가지 끌치로. 안 그래?
네.
어쨌든 밥 먹는 것도 밉대. 밥 먹는 데 있잖아. 가가 숟가락 확 가가지고 막 숟가락 들고 있잖아. 때려 부수면 좋겠대. 그 정도 싫대 막. 진짜. 입안에 들은 지가 해놓은 밥을 먹고 밖에 나가 딴 년하고 놀아나는 거 생각하면 상상이 미치겠다 자기가. 그래서 내보고 하는 말이 나는 그러면은 이 남자한테 위자료를 받든지 아니면 이 남자가 사회생활을 못하게 해달라 이거라.
아,
이 모든 남자 주변의 인간들하고 인연이 끊어지는 그런 부적을 하나 써달래.
집착이 너무 심한데?
그러면서 아니면 방편을 해달래 내보고. 굿을 하라고 하면 굿을 할 것이고 시킨 대로 하겠대 내보고. 음. 그런 게 어딨어. 근데 얘기했지. 그런 건 없다 했지. 음. 우리가 사람을 나쁘게 하는 부적은 없다. 나쁘게 하는 방편도 없고 나쁘게 우리가 죄를 지내는 것도 없, 없거든요 절대로.
옛날 그, 그 사극이나 이런 거 보면 인형 같은 데다 침 꽂고 막 이런 게 있었잖아요.
응.
옛날에 장희빈의 그런 게 나와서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그런 거 많이 하시는 거 아닌가?
응. 그렇지. 있지. 있지. 어. 그게 주술이에요 주술.
네.
근데 결국에는 그 바늘이 누구한테 돌아오냐면 본인한테 돌아와.
음,
그게 무속인들이 왜 남을 해롭게 하는 걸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왜 필리핀 같은 데 가면 진짜 아직도 그런 거 해요.
음.
필리핀에 왜 내 티비에서 봤거든? 선거철이 되면 이제 그런 정치인들은 다 밑에 그런 주술사 하나 끼고 있더만 우리나라만 있는 줄 알았어. 나는 집이녀 해가 막 바늘 꼽는 장희빈 나온 것처럼.
그거 외, 외국 영화도 있어요. 부두술이라고 있어요.
어, 어 있더라고 그게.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걸 하면은 결국에는 누구한테 돌아오면 본인한테 돌아오는 거야.
악담도 하지 마라 그러잖아.
네,
그, 그냥 있는 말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속인들은 왜 신을 모시고 살잖아, 신령님을.
네,
그래서 남을 해하게 하고 남을 나쁘게 하는 건 절대 안 해요. 두 가지 부적이 없다 했잖아. 하나는 본처 떼는 부적 없고, <laughs> 본처 떼는 양밥 없고, 첩 떼는 건 있어도 본처 떼는 건 없거든. 왜? 순리야 그게. 그리고 남을 해하게 하는 거. 몸이 아프게 한다든지 남을 비방을 해가지고 남이 안 좋게 된다든지 재수없게 만드는 그런 건 없단 말이야. 그걸 안 해, 신령님들은. 하겠어요? 선신인데? 근데 요즘에 하도 인터넷이 들어봐가지고 막 그런 거 보고 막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거든. 근데 이제 뭐 우리는 당연히 안 하니까 그런 것들을. 근데 그 보살님 그걸 해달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했지, 보살님, 보살님 내가 이거 봤을 때 보살님 지금 보살님한테 문제가 있다. 보살님 지금 목신을 타가지고 보살님 몸에 피로가 너무너무 오지. 그러니까 피로가 온대. 보살님 얼굴 거울 좀 봐라 했지. 보살 얼굴 썩었다 내가 했지. 보살님 기도해라. 열마도 소용없다 내가 했지. 집에 부적 좀 갖다 붙이고 내가 했지. 왜 목심을 붙여야 될까 아이가.
네.
그러니까 난 이제 또 이제 내가 막 설명을 많이 했어. 왜냐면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음.
어떻게 보면은 그것도 이기심일 수도 있지만 자기는 그 남자를 너무 좋아하겠지.
그건 좋아하는 게 아니고 집착인데요, 거의. 엄청 심한데.
집, 뭐 집착도 사랑이니까 어떻게 보면.
어, 그 당해 안 당해보면 그거 모릅니다. 어.
<laughs> 그러니까 그 남자분이 그 아저씨가 화초 키우는데 화초도 밉다 하는데 뭐하노. 천, 내보라 천나만나 집에 오면은 그 씨발 꼭 한 번만 쳐다본대. 내 물 주는데 한 번도 주 던지고 싶다 이거라. 그 꼬라지도 밉대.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보살님은 그 아저씨를 좋아하는 거야.
근데 상대방이 그렇게 하면 내가 남자라면 너무 싫을 것 같은데.
어. 그래 냈지. 그 보살님은 보살님 내가 그 아저씨한테 사랑받는 방법을 가르쳐줄까 했나 물어봤지. 어떻게 하면 되냐 되노 물어보더라고. 그 아저씨를 나쁘게 할 수는 없다 나는. 자, 지금 하는 행동에 딱 반대로만 해라 했지 내가.
<laughs>
<laughs> 딱 그렇게 하면 보살님은 사랑받는다.
어, 정답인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래놓고 하, 내가 참 보살 보살 보게 내가 참 불쌍체.
네.
나도 내 자신 한심하대 자기도. 막 그러면서 울더라고. 울면서도 있잖아. 내가 내가, 내가 봐도 같은 여자인 불쌍하더라고. 자기 마음 의지대로 안 되는 자기는 얼마나 답답하겠노. 사회생활 못하게 하는 그런 부적이 진짜 없니. 내 뭐.
<laughs>
목심문화 저거 목심바람이나 맞고 내 시키대로 딱 기도 오세요. 내 했지. 열마도 소용없다. 내가. 보살님은 아저씨가 문제가 아니고 보살님이 문제다. 내가 했지. 보살님 같은 내가 남자라도 보살님 나 못 산다 했지. 또 글체 이러더만 기도를 이제 온다 하더라고. 갔어 그래가. 이제 또 전화가 왔어. 따르릉 전화가 오더만 또 전화가 와가지고 다리를 빻고 싶다. 그, 그 남자. 내보고 진짜 그런 비방이 없니? 나는 그 남자가 사회에서 있잖아. 완전히 고립이 되고 있잖아. 사회생활 정말 누구하고 사회생활 못하게 하는 그렇게 만들고 싶다 자기가. 도저히 말이 안 통하더라니까 말이.
그러고 나서 또, 또 내가 설득을 시킬까 아이가.
네.
보살님 기도해라. 이거 목신이다. 보살님 자꾸 상상하지 마라. 그러니까 아저씨가 대화가 안 된다. 어떻게 대화가 되겠노? 똑같은 말 되풀이하지 말고 내가 그랬지 사랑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지금하고 딱 반대로만 행동을 해라. 그러면 사랑을 받는다. 왜 내가 이렇게 잘해주고 욕을 먹노? 그거 그러니까 또 이러니까 또 똑같은 말 또 되풀이야. 진짜 그 아저씨가 돈이 없니? 근데 이제 보살님 사는 게 벌써 몇 년이고 내가 했지. 그 모르나? 내가 그랬지. 보살님 그 남자가 갈 데가 있고 갔던 보살님 왜 살겠노? 이렇게 들들들 볶아대는데 무슨 뭐 자식이 있는 마누라가. 그러니까 하는 말이 또 이제 그것도 그 말 듣고 또 이해가 돼. 알았다 하면서 보살 말 듣고 내가 기도하러 갈게. 사당사에 또 이러더라고 또 끊었대. 또 전화가 한 일주일 있다 또 와. 기도도 안 오면서 또 전화가 와가지고 지금 남자가 지금 없는데 혹시 어떤 여자 만나러 간 거 아니냐 내보고.
<laughs>
근데 이제 그때는 입이 아픈 거야 내가.
음,
그랬다. 보살님 참 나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보살님 보살님 병은 도, 도, 도대체 못 고치겠다 내가 그랬지.
음, 음,
못 고치겠다. 자꾸 똑같은 거 되풀이해서 물어보지 말고 정말 내가 진짜 이 전화 나 안 받고 싶다. 하지만 진짜 보살님이 사람은 정말 착했거든.
음,
순수한 사람이 어떻게 보면 사람이 순수하기 때문에 한 가지 많은 거 알겠나. 어떻게 보면 또 돌려 얘기하면 어리석은 거지만. 그래 내가 했지. 정말 안 받고 싶지만 보살님이 정말 안타까워서 보살님 전화 올 때만 내가 받아주는 거다. 더 이상 똑같은 내용으로 내한테 질문할 거면 전화하지 마라 그랬지. 분명히 내가 그런 양밥도 없고 남을 해롭게 하는 그런 죄도 없고 그런 굿도 없고 부적도 없다 이야기를 했다. 보살님은 보살님한테 문제가 있다 분명히 내가 말씀드렸다. 그래서 내가 그걸 자각을 못할 것 같으면 보살님은 평생 이거 못 고친다. 근데 이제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진짜 사달랄까 봐.
음.
어, 그냥 한 말이 아니었어. 정말 심각했어.
최근에 연락 왔어요?
요즘에 안 왔어.
아, 그럼 뭐 잘 계신가 보네요.
그렇지, 뉴스에 안 났으니까.
<laughs>
<laughs> 뉴스에 안 났으니까 그냥 잘 있겠지.
네.
그러니까 상상을 이제 계속 하는 거야. 수면제를 타가지고 죽일까. 막 그런 상상. 자기야. 그거 병이지, 병 아니에요, 그게. 근데 이제 도연보살을 볼 때는 그게 목신에서 왔더라.
아, 나,
목신 동태에서.
남자가 불쌍하다.
그 어떻게 서로 선택한 건데.
그쵸.
그래서 이제 오늘은 왜 그 사랑 참 어떻게 보면 무서운 사랑이잖아. 그죠? 뭐 사랑이 아닐지도 모르 집착이지.
그쵸.
어떻게 보면 자기 욕심이지. 왜냐면은 모든 건 나아줘야 되는데 자기 주머니에 자기 의지대로 하려는데 자꾸 자기 식대로 맞추려고 남자가 아무리 사랑을 줘도 자기는 아무래도 만족이 안 되는 거야. 금방 사랑하고 기분 좋잖아. 같이 밥 먹고 돌아서면 또 저놈이 나한테 왜 잘해줄까? 혹시 딴 여자 만나러 가려고? 그 상상을 하는 거야. 그 병이야, 병.
병이죠.
근데 그게 이제 도연보살이 이제 점사를 보, 봐보니까 목신에서 그런 병이 많이 옵니다.
음,
이사 잘못했든지 집수리 잘못했든지. 그게 이제 그것도 이제 모든 병은 귀신병이라도 오래 뿌리를 내리면요 고치기가 힘들어요. 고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 근데 이제 또 점사를 봤을 적에 자기의 사주의 운명과도 연관성이 좀 있더라 이 말이지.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참 이 무슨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이런 거를.
그 사랑이 아닙니다. 집착입니다.
집착.
집착. 네.
그래서 어떤 진짜 자 이제 본인이 느끼는 건 사랑이었어. 자기 너무 괴롭더라니까 너무 울고 싶고. 근데 또 좀 신기했던 게 뭐냐면 그 남자분이 그 정도로 볶아대면 그 남자분도 안 살고 싶을 건데 매일 싸운대.
음,
그래서 직업이 이제 그런 거니까 이제 자기 자신은 자꾸 나이가 들어가고 남자분은 또 좀 괜찮겠지.
음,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런 상상을 하는 것 같은데 그 원인이 목신에서 왔더라. 안타까운 거는 그 보살님이 도연보살 말 좀 듣고 진짜 기도를 하면 그 백 퍼센트 고치거든 그런 거.
음,
근데 고친 사람 봤기 때문에 산신기도 하면은 목신 그 그런 귀신은 백 퍼센트 뺀단 말이야.
음,
나중에 이제 그 귀신이 빠지고 나잖아? 내가 왜 그랬지? 아우 내가 진짜 미쳤는갑다. 그 생각 든다니까.
음,
근데 그게 안 될락 하니까 막 귀신한테 지더라 카이. 또 이제 어느 날 세월이 되면 또 나한테 올지도 모르겠지만 <laughs> 좀 고치기가 힘들 것 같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그런 보살님이 계시더라. 근데 원인은 역시 목신이었다. 동토였다. 이제 이사를 잘못하고 또 도연보살 말대로 팔 년 전에 헤어졌으면 지금 이런 상태가 아니었을지도 모르겠죠. 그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도연보살 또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